디지털 타임즈 기사고 분양 입주 서울 쏠림 뚜렷해졌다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보시죠. 서울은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이 오십 대 일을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경남 수레대 밀양은 신청자가 제로라고 합니다. 서, 수도권의 입주율은 팔십 퍼센트대로 상승을 했고 지방은 여전히 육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다라는 요약 기사가 있죠. 내용은 보시고 제가 드리고 싶은 코멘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삼 부동산 대책 이후 아파트 시장의 시작과 끝, 시작은 분양이고 끝은 입주인데 모두 서울 쏠림이 두드러지고 있다. 서울 아파트 청약 경쟁률은 오십 대 일에 육박했다. 반면 지방은 여전히 미달 사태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입주율은 어떤가? 이제 이거는 분양에 대한 내용이고, 입주율 같은 경우에는 서울은 팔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했지만 지방은 여전히 육십 퍼센트대에 그치고 있다. 자, 먼저 청약시장입니다. 청약시장, 서울은 완판이랍니다. 지방은 청약자가 영인 곳도 있답니다. 보시면 올해 서울에 일월, 일월에서 오월까지 서울에서 일반 공급으로 나온 구백팔십일 가구에 사만 팔천 몇 명이 몰려서 사십구 점 팔오 대 일의 경쟁률, 일 순위 경쟁률만 사십구 점 팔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경쟁률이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 지난해, 작년이죠. 작년에는 하반기부터 많이 안 좋았어요. 서울은 그 전부터 안 좋았고요. 지난해 서울의 일 순위 평균 경쟁률은 십 점 이오 대 일이었는데 지금은 오십 대 일이니까 어, 약 다섯 배 정도가 상승을 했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 영등포에 있는 영등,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는 일반 공급이 구십팔 가구였는데 여기에 만 구천 명이 넘게 몰려서 백구십팔 점 칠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에는 청주를 제외하고는 청약시장이 여전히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경남 밀양에서 일 일, 유월 일일 날 분양한 수레대 밀양은 사십오 가구 모집에 신청자가 단 한 명도 없었다. 제주도도 비싼가 봐요. 제주도 서귀포의 하효동 서귀포 휴안 일 차도 칠십팔 가구 모집에 세 명 신청한 데 그쳤다. 그리고 뭐 제주 마찬가지고 울산 남구 신정동에 문수로 롯데캐슬 그랑파르크 요거는 백팔십칠 가구 모집에 서른아홉 명이 신청하는 데 그쳤다. 요게 지금 서울과 지방의 현재 분양권 시장이 어떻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서울은 지금 분양권 시장이 활활 불타오르고 있다. 지방은 완전 가라앉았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자, 입주는 어떤가 그러면 입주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입주율이 팔십육 점 칠 퍼센트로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많이 올라온 거죠, 그죠? 그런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대 낮은 입주율을 보이고, 보이고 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그 입주를 내가 이제 새 아파트 분양을 받아놨어요, 그죠? 그 입주를 해야 돼. 입주를 해야 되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팔십칠 퍼센트, 그러니까는 거의 뭐 백, 백 가구 중에서 팔십칠 가구는 실제로 입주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백 가구 중에서 사십 가구가 입주를 못하고 있다. 육십 가구 정도만 입주를 하고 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에 대해서 기존 주택 매각이 안 되고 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이 팔려야지 들어갈 건데 안 팔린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세입자 미확보. 세입자 미확보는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겠죠. 내 집이 안 팔려서 그러면 내 집을 전세라도 돌리고 들어가고 싶은데 그 전세도 안 들어와. 혹은 내가 분양받은 집을 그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안 팔려서 입주를 해야, 뭐야, 세입자라도 드려야 되는데 이 세입자를 확보하지 못했어. 그래서 미입주 상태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세입자가 들어가든 내가 들어가든 들어가는 건 입주로 잡히는데 못 들어가니까는 미입주로 잡힌다는 거예요. 그리고 잔금 대출 미확보 순이다. 그런데 어, 이러한 시중은행의 대출금리 인하 등으로 대, 등 대출 환경 개선으로, 개선으로 잔금 대출 미확보 비중은 점점 낮아질 것으로 보인다. 그럼 문제는 결국 기존 주택 매각 지연, 세입자 미확보, 요게 가장 큰 원인이 되겠죠. 입주를 못하는 원인은. 그러면 서울은 이런 부분이 많이 완화되었다. 한마디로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전보다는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거래가 많이 죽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게 현재 기사의 내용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일단 팩트체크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부산, 어, 경남에서 분양한 단지들에 대한 청약 성적표를 보여드릴게요. 기사에 나와 있던 수에르떼 밀양 보시면 지금 여기는 좀 작은 세대수가 작았어요. 원래 보면은 사십오 가구 모집이었거든요. 그런데 들어온 거는 제로입니다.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완전 제로입니다. 예, 이게 지금 지방 소도시의 청약시장 현황입니다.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얼마 전에 분양했던 거제도 거제 한내에 있는 뭐 숲속의 아침뷰라는 아파트였어요. 얘도 지금 사십육 가구짜리 소형 아파트입니다. 얘는 사십육 가구 모집에 하나 들어왔습니다. 청약통장이 이런 수준이에요.
지금 지방 소도시들은 청약 시장이 완전히 죽어 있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산도 <clears throat> 뭐 그래 좋은 상황 아니죠. 청약 시장이 그래 좋은 상황 아니고, 계속 보면 그 믿고 있던 에코델타마저도 최근에는 뭐 줍주까지 가는 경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 어 그렇고, 지방 소도시 뭐 인근에 있는, 부산 인근에 있는 저 뭐 거제, 밀양 나온 건 그렇고, 그리고 조금 더 나간다면은 어디입니까? 진주 뭐 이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청약 시장이 많이 어렵다 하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왜 이렇게 됐는가? 지방 소도시들은 사실 투자자들이 들어와 줘야지만이 분양시장이 좀 활기가 돕니다. 그런데 지금 투자자들은 지방 소도시들을 철저하게 외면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지방을 헐값에 팔고 그걸 돈을 모아서 서울 수도권으로 몰려가고 있는 상황이다. 좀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면은 부산 같은 경우에도 뭐 급매 같은 것들이 한 번씩 나오죠, 그죠? 급매 같은 거 한 번씩 나옵니다. 집을 사람이 투자자가, 투자자가, 투자자 입장에서 매물을 매도하는 이유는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을 사야 할 경우에 이것을 급매로 던지고 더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잡을 수 있을 그 시점에는 이것을 급매로 던진다는 것들이죠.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 기사에 대한 결론은 지금 투자자 입장이든 실거주자 입장이든 지방 소도시는 좀 당분간은 좀 지양을 하시는 게 어떻겠느냐. 그리고 투자자 입장이라면 서울 수도권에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그러한 그 저평가 물건들을 찾아보시는 것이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맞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첫 기사 말씀드렸어요.